저 지금 동원대에 왔거든요. <laughs> 동원대에서 노래를 불러주면서 깜짝 놀래키는 어떤 그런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도착 전에 제가 찍는다는 깜빡했네요. 준비됐나? 어디로 도서관으로 맨 처음 가나? 근데 노래도 돼? 괜찮아? 아, 괜찮다고 합니다. 가시죠. 와, 우리 동원대가 이 정도입니다. 야, 저 사람이 계시네요. 저 조용, 조용, 조용. 공부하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한번 인터뷰 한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동원대학교 학생들이신가요? 좀 잠깐 인터뷰하면서 좀 찍어도 될까요?
네.
나는 반딧불이라는 노래 아세요?
네.
아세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그 나는 반딧불의 황가람이라는 가수거든요. 근데 너무 안 놀라시는데? <laughs> 제가 여기에 실용음악과에서 강의를 하는 중인데 혹시 알고 계셨어요? 아, 그래서 안 놀라셨구나. 그래서 노래 불러드리고 이렇게 위로를 전해드리는 깜짝 버스킹을 하러 왔는데 노래를 한 곡 불러드려도 될지.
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감사합니다. 도서관에서 시끄럽게 노래해서 죄송합니다. 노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긴장을 해서 땀이 다 나네요. 그래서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름이?
저 한연우라고.
연우 씨, 가현 씨.
저는 김가현이라고.
동원대학교 학생으로서의 어떤 장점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교수님들이 풍부한 전문 지식으로.
<laughs> 아니, 답변이 약간 외워오신 것 같은데. <laughs>
장점은 아름다운 캠퍼스이긴 한데 단점은 너무 산에 있어서 올라가는데
<laughs> 연우 씨도 또 단점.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아, 그렇죠. 너무 아무것도 없다, 그죠? 공기는 좋지만, 그죠? 노래는 어떠셨어요?
<laughs> 진짜 음원이랑 똑같으셔가지고 놀랐어요.
사실 좀 틀렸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어떠셨어요?
더 듣고 싶어요.
아, 더 듣고 싶다. 더 해야겠는데? 한 곡 더 들려드릴까요?
네.
너무 세대가 안 맞아서 모를 수도 있는데 나는 나비. 오, 정확하게 박수 너무 크게 쳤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 나는 나비. 봄바람이
불어오면
와, 노래 잘하신다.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나는 아름다운 나비.
워우워우 워우워우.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꿈이 뭔지 어떤 마음으로 지금 공부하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제 꿈은 동물원 사육사가 되는 것입니다.
와, 진짜 낭만 있다. 저도 진짜 어릴 때부터 동물극장 진짜 좋아했거든요. 아, 동물 농장이죠. 그렇구나. 그 어떤 노력과 공부를 하고 계세요?
먼저 이제 동물들의 마음을 이해를 해야 하니까 보호소 같은 데서 봉사를 한다던가 하고 있어요.
아, 동원대 학생들 클래스가 이 정도입니다. 연우 씨도 꿈이 뭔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저는 꿈이 없어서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꿈이 20살 때 당장 생기는 것도 남들이 억지로 만들어준 꿈일 가능성이 되게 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꿈을 대하고 생각하는 또 정직하고 솔직한 마음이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 꿈을 얘기하는 반딧불과 나는 나비를 듣고 어떠셨는지 한번 칭찬 한번 부탁드립니다. 연우 씨부터.
저도 먼 훗날엔 반딧불처럼 빛날 수 있도록.
어느 날 이미 빛나고 있습니다. 너무 이런 대답 들을 때마다 제가 너무 감사하고 너무 소름 돋고 그래요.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나는 반딧불을 항상 알바하면서 자주 들었는데 <laughs> 가사가 너무 와닿아서 가끔 울컥했던 것 같아요.
알바하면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꿈과 희망을 노래하는 가수로서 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우리 동원대 식구니까 나중에 인스타 마팔하는 걸로 할까요?
아, 좋아요.
메시지 보내주셔야 알겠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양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너무 좋다, 진짜. 그래, 도서관에서 벗어나도 이렇게 예쁩니다. 야, 너 좋은 데서 공부해서 너무 좋겠다. 좋습니다. 저기 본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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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나요? 아, 너무 좋습니다. 교수님, 제가 맨날 실용음악과 건물에서 막 애들을 가르치다가 이게 본관에 나와보고 하니까 와, 이제 빨리 나와볼 걸 그랬네요.
캠퍼스 좋죠.
그럼 한번 일단 또 다른 지나다니는 학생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안 보이는데
왜냐면 수업 시간이니까.
수업 시간에 혹시 뒤에, 잠깐만, 저 뒤에 지금 유학생들인가요?
네, 여기 유학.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세요?
한국말 조금 조금 알아요.
잠깐만. 아니, 한국말을 잘 못해요?
네.
You can speak English.
아, sorry. I can't speak in English.
That's fine. But we can't speak Korean because we are <laughs> Ah, okay.
아, little. 아, we can speak. Okay. I'm Korean famous singer. You know me?
Nice to meet you.
Oh, nice to meet you, man.
Yeah.
Oh, man. <laughs> 언제부터 여기 동원대 학생이었는지 한번.
Ah, Samuel. Yeah, 3 months.
3월부터. 아, what's your major?
We study computer software.
Yeah?
Computer software.
Computer software?
Computer software.
아, computer software.
Yeah.
아, yeah, slowly, please. <laughs> 저는 실용음악과 Applied Music.
Ah, applied music. You study up here in Dongwon.
예. 예. Professor. 예. Teacher, teacher, teacher.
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우리 동원대의 장점.
Thanks.
동원대의 장점.
Ah, a good environment and friendly teachers.
Good things के भन्नु।
아하.
Maybe that's it.
아, 또.
The study is so good. The teachers are so friendly. We can study so hard. Teachers help us out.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예.
네.
반갑습니다.
예, 맞아요. 혹시 나는 반딧불이라는 노래 아세요? 나는 반딧불.
English, English, please.
아, 잠깐 모르면 이게 글로벌하게 나가야 되는데 나는 반딧불을 우리 동원대 학생인데 아무리 유학을 때도 모르면 이게 안 되는 거죠. 한번 아는지 한번 들어봐 달라고 한번 노래 듣고 나서.
Introduce this song. Ah, okay.
<laughs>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You know this song? 몰라?
We don't, but it's really nice.
몰라?
But
Oh man, thank you man.
Really nice.
<laughs> 감사합니다.
we really enjoy your song.
이거 많이 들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또 봐요, 우리 또 봐요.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지금 우리 동원대 그 유학생들하고 소통을 좀 했는데, 그쵸?
그러니까 학생들만 만나지 말고 또 이 학생들을 위해서 여기에서 또 일하는 직원 선생님들도 한번
맞습니다. 왜냐면 아까 그 외국인들도 아, 여기 really nice teacher 그랬거든요. 한번 우리 teacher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황가람이라고 합니다. 예. 유학생들이 선생님들과 교직원들이 너무 친절하고 너무 좋다고 하셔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불시에 찾아와서 노래 한 곡 불러드리려 하는데 괜찮나요? 네. 알겠습니다. 예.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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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학교에서 강의를 한 지 1년이 넘었는데 선생님들이랑 우리 동원대의 속속들이 이렇게 찾아가면서 인사드리고 노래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봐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보셨으니까 어떤 느낌인지 한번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당연하죠. 요즘 꿈과 희망을 주는 그리고 위로를 주는 노래로 지금 제가 사랑받고 있는데 그런 걸 함께 나누고자 이렇게 지금 버스킹을 하고 있는데 듣고 어떠셨는지 한 말씀.
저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이 노래 너무 좋아해요. 하루에 한 번은 거짓말이고 진짜 이틀에 한 번씩 꼭 듣거든요. 근데 너무 소름 돋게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또 교직원분들도 어떠셨는지 한 번만 한 말씀만.
좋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노래하고 더 좋은 활동하면서 동원대도 빛나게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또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식사로 이동하면 되나요? 네. 아유. 한번 갈까요, 그러면? 아, 가자, 가자. <laughs> 아유, 이게 조심스럽게 이렇게 몰래 몰래 할 수가 없는데 소리가 이렇게 나니까 저를 또 불러주시면 또 가야죠, 또. 가서 한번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통화하고 계시는데 지금 리얼한 상황입니다. 아, 전화 통화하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아니, 무슨 부서이신지 한번.
동원대학교 교육혁신센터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혁신지원 사업단의 김나연입니다.
교육혁신센터의 교사학습.
교수학습.
아, 교수학습! 와, 박수, 박수!
김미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산학협력단 김여중 주임이고요.
저는 혁신지원사업단하고 교육혁신센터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실용음악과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그래도 동원대에서 1년 넘게 아이들을 가르치고 열심히 또 방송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일부러 찾아다니면서 직접 목소리 들려드리고 있는 버스킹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민준아, 준비됐지?
네. 네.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우린 빛날. 다 같이 테니까. 테니까. 와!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사랑한다고. 아, 사랑한다 나왔습니다. <laughs> 와, 와, 감사합니다. 와, 받았다. <laughs> 더 열심히 노력하고 동원대도 또 함께 빛날 수 있도록 또 위로될 수 있는 노래 부르는 가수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laughs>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